자, 그러면 티샷에서부터 퍼팅까지 라운드 마치고 내가 뭘 잘못했나, 어떻게 개선해야 되나, 지금부터 김학서 프로에 함께 하시겠습니다.
골프를 이제 처음 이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고 이제 라운드를 가시게 되는 거죠. 라운드 돌 때 사실 뭐가 뭔지도 모르고 라운드는 이제 마치고 끝나죠. 그냥 볼만 쫓아다니다 끝나는 건데, 그 단계가 조금 지나면 아쉬움이 남죠. 이제 그게 뭐냐면 잘 쳤다 못 쳤다를 뭘로 하시냐면 몇 타를 쳤느냐. 그러니까 스코어가 적으면 잘 쳤다고 생각하시는 거고, 스코어가 많으면 잘못 쳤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그런 그 타수를 가지고 생각하지 마시고, 드라이버 샷은 내가 어땠는가, 아니면 아이언 샷은 어땠나, 그 다음에 어프로치 샷은 어땠는가, 그 다음에 퍼팅 그린에서는 어땠나. 그냥 마지막 그린을 끝내고 나왔을 때에 내가 오늘 라운드 하면서 아, 내가 티샷에서 정말 그 아쉬운 점이 있었다. 거기서 내가 조금만 더 볼을 보고 쳤더라면, 아니면 내가 거기서 좀 리듬이 좀 맞았더라면, 식에서 이제 타이밍이 좀 맞고 템포가 좀 좋았더라면 좀 더 똑바른 공을 치지 않았을까. 이렇게 그 아쉬움이 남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신통치 않은 샷이거든요. 그것을 체크를 하든지, 아니면 그냥 그날 시간이 좀 된다면 조금 뭐 한 30분 정도, 아니면 뭐 단 10분만이라도 연습장으로 가셔가지고 그날 내가 라운드 했으면서 잘못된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체크를 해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드라이버나 아이언샷이나 아니면 뭐 어프로치나 이런 것을 체크를 해가지고 그날로 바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프로 골퍼들이 라운드를 마치고 제일 먼저 가는 곳이 그린 아니면 드라이브 레인지를 갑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오늘 라운드를 해가지고 자, 무엇이 어떤 샷이 잘못됐는가 그거를 체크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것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처음에 골프를 시작해서 접하신 분도 그 체크를 해주면 너무 그 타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내가 오늘 뭐 첫 홀에서 이렇게 탑핑을 쳐가지고 땅볼로 갔는데도 파를 했다. 아, 나 오늘 기분 좋아. 이것이 아니고, 그럼 이 탑이 왜 나왔는가? 아니면 뒷땅은 왜 쳤나? 요거에 대한 것을 연습장에 들러서 체크를 하라는 거죠. 그렇게 마무리를 지시게 되면은 정말로 상상 외로 아주 좋아지게 됩니다. 결국은 뭐냐면 내가 여기서 늘 말씀드리지만 자세라는 건 이 볼을 바로 맞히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타수가 적다 그래서 오늘 내가 잘 쳤다 생각하고 타수가 많다 그래서 못 쳤다 생각한다면 그 골프는 늘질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점수가 작든 많든 하루에 어떤 그 라운드를 전체적으로 한번 좀 다 점검, 퍼팅까지도 다 점검을 해봐서 아, 내가 그게 왜 그 topping이 나왔을까? 왜 내가 뒷땅을 쳤을까? 요거에 대한 것을 연습을 하는 거죠. 요 divot 자국이 누구나가 나거든요. 물론 뭐 다운 블로우가 안 되고 이렇게 볼만 이렇게 쓸어치는 경우에는 뭐 divot 자국이 없지만은 혹가나 간혹 그래도 자국이 난다. 그런데 내가 봤던 방향보다 이것이 목표 방향보다 왼쪽으로 divot 자국이 났다면 이건 out in으로 쳤다는 거거든요. 또 반대로 divot 자국이 자, 목표보다 바깥쪽으로 났다면은 인사이드 아웃으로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그 divot 자국을 가지고도 내 스윙 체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운드를 돌면서 아이언샷을 하는데 치고 나서 뭐 어찌 됐든 뭐 내가 여기서 강하게 쳤든 약하게 쳤든 볼을 딱 치고 났는데 divot 자리가 내가 봤던 방향보다 안쪽으로 났다면은 out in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요 이제 제일 많이 발생되는 게 스탠스에서 오는 건데, 자, 바깥에서 안으로 자죽이 났다 그러면은 자, 오픈이 되는 거죠. 오픈이요. 이렇게 될 때는 자, 내가 똑바로 들고 싶어도 백스윙이 바깥으로 간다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목표보다 divot 자국은 안쪽으로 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요거는 아, 내가 스탠스가 내가 라운드를 돌면서 지나치게 오픈이 됐구나. 또 반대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나는 경우에는 나는 분명히 그 alignment를 바로 했는데 본인도 모르게 크로스가 된다는 거죠. 자, 이 상태가 되면 이 상태에서는 어떤 상태가 됐든지 간에 목표보다 divot 자국은 바깥으로 난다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면은 백스윙이 크로스 쓰게 되면 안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결국은 바깥으로 내치게 된다는 거죠. 이래서 divot 자국은 목표선보다 바깥으로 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그 라운드를 돌면서 체크를 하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 그날 왠지 모르니까 내가 자꾸 머리를 든다. 라운드 돌면서 뭐 머리 든다서 볼을 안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아, 느낌이 항상 이게 좀 topping이 난다. 이렇게 볼이 맞을 때 공만 쳐서 topping이 난다 그러면은 아, 이 원인이 뭘까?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치고 나서 아, 내가 오늘 많은 topping을 쳤다 그러면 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아래 볼 아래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 매직 같은 걸로 금을 그어놔도 괜찮아요. 늘 그 이 염장 가면 이 매트에 내가 이제 나만의 이렇게 어떤 표시를 해도 그 누가 뭐랄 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직 같은 걸로 볼 아래다가 금을 하나 그었습니다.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금을 그으면 그어놓고 그 위에다 볼을 놓는 거죠. 그리고 볼을 마치고 그 매직으로 그은 자리를 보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볼을 맞추고 여기를 자꾸 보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머리가 들려서 탑핑을 치는 걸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볼 밑에다 금을 그어놓고 볼을 맞춰주고 거기를 대신대로 볼이 맞고 나갈 때까지도 지켜보도록 자꾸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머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볼이 맞으면서 머리를 빨리 지켜두는 그런 거는 절대 없어져요. 그러니까 어드레스에서 볼 밑에 볼하는 애가 매직으로 그어놓은 금을 보는 거죠. 볼이 맞을 때요. 딱 맞춰주면 그러면 그곳을 보는 순간에 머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라운드를 돌면서 아, 이상하게 내가 오늘 성급하게 공을 쳤다. 왜 이렇게 빨리 쳤는지 모르겠다. 이럴 때의 문제점이 뭐냐면 거의가 움직이면서요. 팔의 동작이 급하게 되면은 여기서 어드레스, 제가 이제 그걸 팔을 그 타이밍이라고 그러는데, 물론 이제 이 팔의 동작을 타이밍이고 몸의 동작을 템포라고 그러고 그 두 개가 일치하는 걸 리듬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 세 개가 같이 맞으면 리듬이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빠르다라는 거는 몸의 움직임에서 오는 게 아니라 손의 움직임에서 오는 거예요. 여기서 성급하게 공을 치는 거는 거의가 여기서 시작을 빨리 하는 겁니다. 그러면 느리게 하는 것만 좋은 거냐? 또 그거는 아니죠. 너무 또 지나치게 여기서 또 느리면 또 힘을 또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할 때의 요 느낌, 볼에서 클럽 헤드가 떨어지는 것을 천천히 띄워주는 겁니다. 스윙이 빨라진다는 건 다 손에서 오는 거예요. 몸에서는 절대 빨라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드레스에서 채를 뛸 때 요때 클럽 헤드가 볼에서 이렇게 여기서만 천천히 떨어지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절대 성급하게 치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하실 때는 굉장히 힘들어요. 요 연습을 할 때 어드레스에서 클럽 헤드를 볼에서 뛰는 요 순간이 여기서 천천히 뛴다는 건 참 힘듭니다. 근데 몇 번만 해보게 되면 그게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러니까 성급한 스윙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어드레스를 해서 클럽 헤드를 볼에서 뛰는데 여기서 천천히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가져가면 타이밍이 참 좋아져요. 그러니까 성급한 스윙을 한다 그런 건 하여튼 몸의 움직임보다는 손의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손의 움직임을 타이밍을 잡아주게 되면 절대 성급한 그 샷을 안 하게 됩니다. 라운드를 돌면서 내가 목표한 방향대로 절대 볼이 가지 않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연습이 뭐냐면 연습장에서 50야드가 됐든 100야드가 됐든 10야드를 치더라도 목표점을 정하고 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연습장이라서 뭐 몸풀기식으로 그냥 연습장이니까 뭐 한 250, 300야드만 보내려고 그러지 마시고 50이면 50, 70, 70 거리에 목표점을 두고 고개 떨어지는 연습을 다 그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이 라운드를 마치고 나서의 연습이 효과가 있고 또 발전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네.
프로님, 라운드 후에 연습장을 바로 갔어요.
네.
근데 이제 샷이 마음에 안 드는 샷이 있었어요, 오늘.
네.
고치고는 싶은데 뭐가 잘못됐는지 정확히 알아야 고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저희, 그러니까 진짜 원초적인 질문이긴 하지만 특별히 레슨을 안 받는 아마추어의 경우 자기가 자기 스스로 진단해서 아, 오늘 이게 내가 잘못돼서 이걸 고쳐야겠다. 이 판단하는 게 과연 옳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래서 그거 이제 설명을 드렸거든요. 무슨 설명을 드렸냐면은, 자, 볼을 치고 나서 divot 자국이 어떻게 나요?
예.
divot 자국이.
아, 예.
그죠? 목표보다 왼쪽으로 났느냐. 자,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럴 때는 오픈 스탠스가 된 거다. 또 반대로 이게 자가 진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볼을 치고 났는데 목표보다 바깥쪽으로 난 거예요.
네.
divot 자국이. 그러면 크로스 스탠스가 된 거다. 그러니까 요거를 와서, 아, 내가 그때 목표보다 뒤에서 보니까 안쪽으로 자국이 났다. 이럴 땐 내가 스탠스를 고쳐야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 아, 난 이상하게 오늘 하루 종일 공을 치는데 topping 볼이 나온다. 이렇게 위에를 자꾸 치게 되는 공을. 그러면 이제 머리를 든 거잖아요. 자, 요 머리를 드는 거 방법이 또 뭐냐면은 볼 하나 밑에 매직 같은 거로 까맣게 그어놓고 뭐 점을 찍어놔도 괜찮고요. 어떤 그 표시를 하는 거죠. 표시를 해놓고 볼을 마치고 나서 그 표시한 거를 보라는 거죠. 머리가요. 이렇게 봐주고 앞을 보게 되면 머리 드는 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내가, 아, 나 오늘 이상하게 막 빨라가지고 뒷땅도 치고 토핑도 치고 그냥 뭐 진짜 볼도 바로 안 갔다. 이럴 때 내가 급하게 스윙이 된다 할 때는, 자, 클럽 헤드를 볼에서 조금만 좀 천천히 뛰라는 거죠. 여기서요. 여기서 뭐 마냥 마냥 뭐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라 평상시보다 여기에 힘이 안 가는 상태라서 빠르다라는 거는 이 손에 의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클럽 헤드를 조금만 천천히 뛰면 되는 거예요. 천천히 뛰고 시작을 해주면 타이밍과 템포와 리듬이 좋아진다는 거죠. 네, 그렇게 자가 진단을 할 수가 있고 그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예. 또 하나 오늘 주제가 라운드 후에 결점을 바로 고치는 방법이니까 골프장마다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네네.
근데 어떤 골프장을 갔는데 왼발이 이렇게 낮은 상황, 경사에서 쳤는데 오늘 하나도 안 맞았어요.
그렇죠.
그럼 그걸 바로 라운드 후에 고치고 싶지만 연습장은 이런 환경이 없잖아요.
네.
그럴 때는 저희가 어떻게 연습을 하는 게 현명할까요?
그러니까요, 물론 이제 그 이런 어떤 그 연습장에 보면은 뭐 이렇게 지금 이런 시설 같은 게 돼 있는 곳도 있지만 실제 그런 시설에서 연습하는 분은 없어요.
예. 예. 거의 없죠.
예, 연습이라는 건요, 내가 제일 말씀드리지만은 모래의 볼이 모래에 이렇게 박혔어요.
예.
근데 연습을 모래에다 박아놓고 연습하는 선수를 저는 B급이라고 그래요.
예.
예, 그게 왜냐하면 연습이라는 건 최고의 환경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를 볼을 이 속에다 박아놓고 모래에다 박아놓고 그거 벙커샷 연습을 한다 그러면 그 선수는 최고의 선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연습이라는 거는 최고의 상태에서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길 불어 여길 오른쪽을 높여놓고 그 연습을 할 게 아니라 이렇게 똑바른 곳에서 연습을 하라는 거죠.
아.
네, 결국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자, 요게 오른발이 높든 왼발이 높든 높은 곳에서 잘못 친다는 건 볼을 못 맞히는 거예요.
예.
예, 볼도 못 맞히는 여기서 무슨 연습을 하냐는 얘기죠. 이 평지에서 정확하게 내가 올바른 자세를 가지고 자, 연습을 해서 이게 볼을 맞히기 시작하면 어느 상태가 돼도 정확하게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연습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선자도 말씀드렸지만은 모래에다 공 막 박아놓고 발로 밟아놓고 연습하는 것은 이거는 최고가 될 수 없다.
<laughs> 네.
네, 최고의 환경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오늘 골프를 만족하든 만족하지 않든 바로 라운드 후에 연습장을 달려갈 수 있는 그 열정이 있다면 스윙 계속 좋아지겠죠?
네, 네. 그렇지. 그러니까 10분도 괜찮다는 거예요.
예. 네.
한 가지만 가서 한 포인트만 내가 오늘 공을 친 거에 있어서 아, 디벗자리가 잘못 났다? 아니면 내가 공을 탑핑을 쳤다? 그거 가서 10분만 이렇게 치라는 거죠.
맞아요. 예.
예, 그러면 뭐 많이 하라는 게 아니고 그러면 그건 굉장한 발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님 싱글이 괜히 싱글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 노력을 해야 <laughs> 잘 치게 되는 건데 맨날 이렇게 연습 안 하고 탑만 하니까.
그러면요. 네.
<laughs> 자, 이어지는 2부에서는요. 오늘 김학서 프로가 도와주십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